저 솔직히 말할게요. 이번 연도만 유니폼 값을 120만 원 썼거든요. 아니, 나 할 말 있지 않냐? 그러면 나? 나는 좀 말 <laughs> 걸리 유니폼 주주 해도 되지 않아? 안녕하세요. 서울이 낳은 롯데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후반기 첫 승 하긴 했는데 여전히 힘들고요. 첫 승도 첫 승이 맞는지 의문이 드는 상황에서 우리 <laughs> 이 난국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이며 이번 시즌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를 그냥 가볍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들과 함께해요. 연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망한 영구입니다.
<laughs> 망한 연꾸님과 레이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같이 망한 레이븐입니다.
네, 저도 망했습니다. 꽃겨울입니다. 망했어요. 이 가을야구, 이번 시즌 가을야구 희망이 좀 멀어졌다라기보다 거의 이제 제로에 수렴했다라고 보여져요.
망했어요.
예를 들면은 17년도 후반기의 기적을 바랄 수도 있겠으나 그건 정말 기적과 요행이잖아요.
아니, 이제 기적도 없어졌고요. 9위와 지금 오늘 이제 두 게임 차 나게 됐네요. 어제 한 게임 차요. 아래쪽을 바라보는 게 현실적이고 기아가 만약에 막 연패 기록을 갱신하고 이런 게 아니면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아니, 기아 연패 기록 얘기하기 전에 두산부터 이기고 올라가야 돼요.
<laughs>
어쨌든 5위가 기아잖아요.
팀이 후반기에 스파트를 빠르게 붙여서 연승을 붙여 나가라니까 오히려 6연패를 하고 있으니 아하, 이제 얼마나 졌는지 알 수가 없군요.
7연패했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지금 프로팀에서 7연패, 8연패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고. 안 되는 거야. 원래 안 되는 거야. 남들이 한다고 똑같이 따라하면 안 된다고.
<laughs>
제가 이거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스파크맨 이제 너무 바꾸기 늦었잖아요. 솔직히 같이 가야 되잖아요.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같이 가야 되는 게 맞는데 저 이 친구 선발로 쓰는 거 정말 보기 싫습니다. 스파크맨이라는 선수가 노력을 하고 성격이 좋고 그런 걸 다 떠나서요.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 야구를 못합니다. 너무 말이 센가요?
정확하게 포스트 시즌에 외국인 선수를 써먹으려면 8월 15일까지 외국인 선수가 등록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보름 남았죠. 15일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드 마감 기한도 아마 이쯤이면은 지나갔을 거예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끝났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7월 말까지니까 아마 지나갔을 겁니다. 어떤 반등 요소를 생각할 수 있을까요? 없다고 생각되거든요.
없어. 없어.
공공재 되신 그분 있잖아요. 치치 곤잘레스라고. 그분도 가능성 없고요. 현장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곤잘레스보다 스파크맨이 훨씬 뛰어난 투수라고 했대요.
저는 못 보겠습니다. 이제 진지한 이야기예요. 어차피 써야 된다면, 그리고 쓸 거라면 작년 프랑코처럼 그냥 불펜으로 내려버리는 게 어떨까?
그냥 안 쓰면 안 되나요?
저도 안 쓰고 싶죠. 근데 쓸 거란 말이죠. 왜 우리 현장 분위기는 그런지 잘 모르겠지만.
대체 외국인 못 구한다고 하더라도 웨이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내자.
네, 이거는 경종의 메시지로서 본보기를 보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그 저작거리에 매단다 막
그리고
이 자를 마을 입구에 걸어라.
왠지 어디서 많이 본 댓글 같은데
네. 효소한 건 아니고 어쨌든 간에 팀 분위기 쇄신으로서도 좀 필요하고 못하면은 잘린다 경고 메시지가 있어야 돼요. 차라리 거기다가 그냥 이민석 선수 쓰죠. 잘하던데.
공교롭게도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이민석 선수의 선발 한번 한 차례 보여졌겠어요. 어떻게 됐을지.
그렇게도 아마 그때 태풍으로 비가 오지 않을까요?
아, 그럴 수도 아, 그러네. 비와라, 제발! <laughs> 자, 여러분 7월 31일 경기는 취소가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제발 취소되라. 어쨌든 저 그래가지고 스파크맨 어차피 쓸 거라면 저 진짜로 불펜 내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이 양반이, 아니 이 양반, 자꾸 이 양반이라고 죄송합니다. 이 선수가 1이닝 정도는 그래도 잡아서 그래도 구속도 좀 되고 하니까 1이닝 정도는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그냥 맨날 굴리든 어떻게 하든 방법을 찾아서 저는 정말 진짜 더 이상 스파크맨 선발로 안 보고 싶어요.
작년에 프랑코 그렇게 써가지고 제구 안 잡혔고 이닝 제대로 못 막았습니다.
근데 프랑코는 그래도 선발할 때 어떻게든 이닝은 또 먹어주기는 했단 말이죠.
정말로 회의적인 게 뭐냐면 프랑코는 일단 자기가 뭐 잘하든 못하든 워크의식이 됐거든요. 하려고 했어요. 뭔가를 자기가 앞장서서 내가 뭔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겠다라던가
시즌 중에 투구폼도 고쳐보고 투심도 장착하고 노력은 많이 했습니다.
발전적인 모습을 나름대로 자기 스스로 보여주려고 했는데 스파크맨 선수는 3회에 4실점한 상황에 투수코치가 자기를 교체하는데 고개를 젓더라고요. 네, 저는 그걸 보고 도저히 이 선수는 기대를 하기가 어렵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이제 방향 정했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가을 야구 포기할 거면 빨리 해서 신인 키우기, 신인이라도 좀 보게. 지금 오늘 7월 30일 삼성과의 경기로 저는 희망을 놨습니다. 어떻게 놨냐면 이 투수력으로는 <laughs> 아무것도 못합니다.
사실 오늘 경기 저는 이겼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승만 챙긴 거지 1승을 챙긴 거긴 한데 이거 사실상 진 거 맞죠?
석뿐인 영광.
저는 오늘 경기 제 기억 속에서 패배로 카운트할 겁니다.
빨리 방향을 정해가지고 그냥 신인을 키우든 뭘 하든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좀 방법이 잘못됐다고 생각해. 한태양 선수를 지금 데려와서 붙박이로 키우든지 했어야지. 이상해요. 팀이 이상해요, 여러분. <laughs>
만약에 지금 구단 내부에서 포기를 선언을 하는 거면 이학주 선수를 내리는 게 아니고 박승욱 선수를 내리고 한태양 선수를 올려야죠.
그러니까 그러고 이상해요. 포기 안 했나 봐요. 그러니까 구단은 포기를 하지 않은 게 딱 후반기 시작하자마자 렉스가 왔잖아요. 렉스 이 선수 왜 이렇게 잘합니까?
<laughs> 그러게요.
<laughs>
그 뉴스에 뭐라고 나왔냐면 이대호의 남자 될까 위기의 롯데를 구하러 온 <laughs> 이렇게
아,
기자들이 제일 나쁜 것 같아.
기자들 나빠.
그러니까 렉스 선수는 정말 잘 데려오긴 했습니다. 그 초반의 부진은 진짜 급하게 올려서 그런 거고 적응하는데 역시 좀 며칠 걸린 거고 그리고 솔직히 이거보다 좀 더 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적응을 너무 빨리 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우, 진짜. 저도 놀랬고요. 아니, 야구에 if는 없지만 렉스 선수 있잖아요. 처음부터 있었으면 지금 순위가 좀 달랐겠지?
아니 근데 뭐 처음에는 데려올 수 없었으니까요. 묶여 있었으니까.
아, 너무 속상하다. 어쨌든 간 여러분, 저 사실 경기 볼 때마다 매일매일 7연패를 하는데 계속 봤잖아요. 아, 그래도 오늘은 이기겠지 하면서 같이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팬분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보잖아요. 와, 근데 팀이 빨리 방향 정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냥 마음 놓고 보게.
제가 계속 주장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야구에서 가장 쓸모없는 게 지금 KBO에서 유기하는 거라고.
6위가 의미가 없는 건 아니고 사실은 한 달만 참으면 다 결정나게 돼 있어요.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성민규 단장이 9월 3일 날 계약을 했고 계약 만료가 제가 알기로는 8월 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8월 말이 되면은 좋든 싫든 결정이 날 거예요. 팀 방향성. 재계약을 하면은 조금 더 이제 retooling의 방향, 그분이 말씀하셨던 리모델링의 방향으로 유지가 되면서 그때 되면은 한태양 선수도 올라오고 조세진 선수가 조금 더 기용이 많이 된다던가 젊은 선수들 위주로 조금 더 기회를 많이 주고 경험치를 먹일 건데, 만약에 단장이 바뀌게 되면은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 것도 많이 틀어질 수도 있고, 만약에 윈나우를, 그렇죠.
의미가 없을 수 있지.
윈나우를 한다 치면은 외국인 선수를 알아보는 스타일도 바뀔 것이고 사직구장이 확장된 것도 바로 뜯어내릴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될지 하나도 모르는 겁니다.
사직구장 얘기.
어떻게 될지.
아, 사직구장. 사직구장 얘기 좀 합시다. 그거 롤링 해가지고 진짜 우리 공격할 때 <laughs> 내리면 안 되냐. <laughs> 지금 라팍에서 홈런이 몇 개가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서 너무 괴롭습니다, 여러분. 그냥 제가 뭘 보는지도 모르겠고 매일매일이 화가 나고요. 막 화병이 나는데 근데 진짜 방법이 없어요. 우리는 야구를 매일 봅니다. 변태들이, 아, 변태라고 말하면 안 되나? 성향이 조금 <laughs> 이상한 사람들 같기도 하고.
마조야? 우리? 우리 마조야?
그 짤 혹시 아세요?
<laughs>
뭐 음식 먹었는데 막 퇴퇴퇴 하면서 야 이게 뭐야 그러고 이제 다시는 안 먹어 이러다가 그러고 자리를 떴는데 계속 눈을 슬금슬금 쳐다보다가 다시 자리에 앉아가지고 또 한 숟갈 퍼먹는 그 짤이 있거든요. 딱 이제 그런 느낌 아닌가.
옛날 어르신들 말씀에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 하면 어쩌고 막 그런 말 있잖아요. 그런 거. 근데 아는데도 왜 자꾸 <laughs> 너무 속상해서 그래요, 여러분. 진짜 이렇게 왜 푸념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니 알겠는데 뭘 하는지 모르겠네, 거참. 그러니까 너무 어렵습니다. 그냥 정신이 오락가락해요, 요새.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조승민 선수랑 최준용 선수 삭발하세요.
하세요. 약속했잖아요, 팬들하고도. 레이븐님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재밌는 거면 더 좋고.
저 부담 줘요.
아이, 좋아.
사람이 재밌는 사람이 애초에 못 돼.
아이, 좋아하니까. 왜 뭐든 해봐요.
아, 그냥 <laughs> 뭐 갑자기 이러니까
끝?
저 사람 저런 못 한다니까요.
보석 깔아주니까 야, 보석 깔아주면 못하겠다 이거.
<laughs> 아이, 왜?
<laughs>
아, 왜? 내가 장판 쫙 깔아줬잖아.
아, 갑자기 이러면 어떡해.
예쁘게.
딱 깔아주면 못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
뭐야. 평소에는 이상한 아저씨 개그 많이 하잖아.
저는 만약에 롯데 사장이 뭔가를 액션을 빨리 좀 취했으면 좋겠다. 재계약을 할 거면 빨리 재계약해가지고 언론 발표를 해서 팀 방향성 유지를 하던 바꾸던 뭐 그런 결정을 내렸으면 좋겠고, 재계약을 안 할 거면은 재계약 안 하겠다라고 선언 미리 하고 빨리 다른 단장 찾던가 그런 거라도 보고 싶어요.
시즌 중에 혹시 코치진 싹 갈아도 되나요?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그런 인사 쇄신이 좀 필요할 것 같거든요.
단장이랑 감독도 올 시즌까지고 단장도 지금 다음 달까지니까 약간 레임덕 온 것 같아. 아무도 뭐 얘기를 안 듣나 봐요. 자기네들 알아서 하나 봐.
그럴 수 있.
야, 우리는! 저 솔직히 말할게요. 이번 연도만 유니폼 값을 120만 원 썼거든요?
<laughs>
저 그러면 솔직히 사직구장에 잔디 한 톨은 심지 않았을까요?
다시 먹겠지. <laughs> 그거 보면
그럼 나 할 말 있지 않냐? 그러면 나? 나는 좀 말 <laughs> 걸리, 유니폼 주주 해도 되지 않아?
아니 시즌권보다 더 쓰신 것 같은데?
지금 120만 원 썼다니까. 저는 야구를 못해도 유니폼을 사요. 좀 잘해보자고. 그리고 유니폼 정식으로 마킹하면 여러분 그 선수한테 인센티브 가는 거 아시죠? 그래서 선수 힘내라고 좀 사는 것도 있어요. 억울하네요.
지금 딱 그런 거지. 작전주에 당하신 것 같은데.
완전 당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4월에 쭉 잘해가지고 오 이거 떡상 각인가 그러고 <laughs> 갔다가 망한 거.
돈을 못 빼, 심지어.
못 빼! 아니, 나, 없어!
당장 폐지됐어.
<laughs> 어쨌든 여러분, 저는 진짜 솔직하게 기조가 빨리 정해져가지고 그냥 뭐라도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아니 사랑하죠. 롯데자이언츠 좋아해요. 근데 이런 모습 보고 싶지 않아. 내가 사랑하는 모든 것들이 비뚤어지는 느낌이야. 괴롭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도 괴로우시죠? 압니다. 꽃겨울팀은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는데다가 저는 방송 중이니까요. 이런 자유로운 분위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프리카TV로 꼭 놀러오시고요.
아니 우리 글은 어떻게 써요? 빨리 뭐가 정해져야. 글도 이렇게 컨셉을 자꾸 쓰고 스탠스를 좀 만들어서 쓰는데 글도 못 써요 이러면.
영상 찍을 것도 없어.
저도 지금 원고 못 쓴 지 꽤 됐습니다. <laughs>
플러스 지금 폐기한 영상도 너무 많아요, 이번에.
아니 뭐 특히 누구 다뤄주세요 했는데 다룰 게 없어요.
<laughs>
그 선수가 그냥 그 슬럼프인 거예요. <laughs>
근데 마지막으로 7년도 기행 한번 더 어게인 한번 해보자. 왜냐면 이대호 선수 은퇴 시즌이니까. 이제 이런 말도 지겹습니다. 예, 망했고 다음에는 망하지 않은 영상으로, 롯데가 연승했다는 영상으로 뵙고 싶은 희망을 담으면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보자. 안녕.
아, 안녕.
예.
글 쓸 것도 없다 이제.
아이고.
쉴까? <laughs> 유튜브 좀. <laughs> 롯데가 망하지 않으면 돌아오기.
요양 시간 필요해.
<laughs> 요야?
요양 시간.